여러분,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큰 역전 드라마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더리움의 부활입니다. 사실 초반에는 이더리움 성적이 너무 형편없었어요. 시가총액이 훨씬 작은 XRP, 바이낸스 코인, 솔라나는 줄줄이 신고가를 찍는데 이더리움은 꿈쩍도 안 했죠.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은 그냥 스테이블 코인 아니냐, 4년 전 가격이 그대로다 라며 조롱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알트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반드시 이더리움이 앞장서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결국 그렇게 됐습니다. 올해 중반부터 이더리움이 드디어 불을 붙이더니 마침내 신고가를 뚫어냈습니다. 알트코인의 대장, 이름값을 보여준 거죠. ETF 흐름을 보셔도 확실합니다. 이더리움이 신고가를 찍기 약 한 달 전부터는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현물 ETF 자금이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들이 이미 이더리움의 상승을 예상하고 선제적으로 베팅을 한 겁니다. 현재 가격은 4,000달러 초반대, 원화로 600만 원 언저리입니다. 전망은 더 흥미롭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총 대비 약 5%까지 갈 수 있다는 분석이 있는데 만약 비트코인이 20만 달러까지 오른다면 이더리움은 1만 달러, 설령 비트코인이 15만 달러에 멈춘다고 해도 이더리움은 7,500달러까지 갈 수 있습니다. 지난 사이클 고점이 4,800달러였다는 걸 생각하면 이번에는 그 위를 훌쩍 뛰어넘을 가능성이 충분하죠. 여기에 ETF 호재가 겹쳤습니다. 블랙록이 이더리움 현물 staking ETF까지 신청했어요. 블랙록은 승인 실패가 거의 없는 전적을 가진 만큼 이건 사실상 시간 문제입니다. SEC 의장도 친암호화폐 기조를 보이고 있어서 규제 리스크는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에 5억 달러가 들어왔는데 이더리움 ETF에도 똑같이 5억 달러 규모가 유입됐습니다. 비트코인 ETF는 원래 강했지만 이더리움 ETF는 그동안 유출세가 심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자금 전환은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기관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이더리움 전략가라 불리는 톰 리 의장, 그리고 전 세계 최대 채굴 기업 비트마인이 이번 조정장에서 이더리움을 쓸어 담았습니다. 특히 비트마인은 최근 23만 개를 추가 매수해서 보유량이 무려 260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지난 7월 이후로 매주 꾸준히 매수했고 심지어 변동성이 심했던 9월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건 그냥 투자라기보다는 우리는 이더리움이 미래다 라는 확신의 표현이에요. 스테이블 코인 수요, tokenization, 기관 자금 유입까지 모든 흐름에서 이더리움이 중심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불안해서 던지는 물량을 오히려 비트마인이 그대로 흡수하면서 장기적 관점에서 buy the dip을 실천하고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이더리움은 초반에 조롱받던 스테이블 코인에서 이제는 기관들의 가장 강력한 매집 대상으로 변했습니다. 알트코인의 대장 자리를 다시 증명했고 ETF와 기관 매수세가 뒷받침되는 한 이번 사이클에서는 반드시 새로운 역사를 쓸 겁니다. 여러분, 알트 시즌의 진짜 주인공은 이더리움입니다. 과거에 비트코인만 보셨다면 이번엔 절대 이더리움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집중해 주세요. 2025년 여러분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초대형 급등 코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 코인은 이미 세력들이 수백억 단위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핵심 코인으로 단순한 투자 기회를 넘어 시장 흐름을 선점할 수 있는 전략적 진입 기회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시장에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얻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타이밍에 진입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코인을 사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력들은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계획을 가지고 시장을 조정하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량을 집중시키고 차트를 끌어올려 수익을 실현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참여하는 것이야말로 개인 투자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인 기회입니다. 특히 이번에 안내드리는 코인은 바닥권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저점을 견고하게 방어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순히 잠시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단에서 지속적으로 그래프를 끌어올려 주어 안정적인 상승 기반을 마련합니다. 따라서 최소 400% 이상의 수익 가능성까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혹시 모르겠고 그 코인이 도대체 뭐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수익을 제가 책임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면밀히 분석하면 현재 이 코인은 바닥권을 유지하면서도 지속적인 거래량 유입이 확인됩니다. 이는 세력들이 물량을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는 매우 명확한 신호입니다. 즉, 지금이야말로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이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2차, 3차 세력의 펌핑이 시작되면 시장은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순간을 놓치면 다음 기회가 오기까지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단순히 코인 정보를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시간 문자 서비스를 통해 매수, 매도 타점 분할, 매수 전략 예상 수익률 등 모든 핵심 정보를 신속하고 안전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절차는 전혀 없으며 순수하게 투자 정보 전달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저희가 제공한 정보가 2차 가공되어 본인 자료처럼 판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항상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실시간 정보를 엄선하여 소수에게만 제공합니다.
현재 이 서비스는 100명 한정으로 제공되고 있으며 지금도 계속해서 실시간 문자가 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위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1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이 간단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에게 앞으로의 수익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만이 끝이 아닙니다. 저희는 2025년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코인 정보를 발굴하고 실시간으로 안내할 계획입니다. 단순히 한 번의 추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매수 기회와 전략적 진입 타이밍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경험이 적은 투자자라도 혹은 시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도 저희 전략과 정보를 활용하면 안전하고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문자 안내 신청을 통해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는 것. 이 한 가지 행동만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선점하고 단기간 내 대형 상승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2024년에 이어 2025년에도 저희는 여러분의 수익 극대화를 최우선 목표로 삼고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행동하는 사람만이 미래의 수익을 실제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저희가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